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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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스크.
짜잔.
짜잔 스크.
바뀌, 바뀐 건가요?
짜잔.
방종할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빰, 빰, 빰. 빰, 빰, 빰.
빰빰빰빰
고!
빰, 빰, 빰.
빰빰빰 두둔.
빠밤.
아, 오케이, 좋아해요.
안, 마, 안 맞았다.
아, 일단 의자는.
약간 안 맞았다 인정?
아, 안 맞았어?
어.
미안해 미안해.
나 역끝 않고 오빠 맥힘 오빠가 심사하니까 가운데 앉고.
아, 그러니까 둘이 가운데 와서 먹고 우리가 양쪽 끝에서 먹나?
어.
오케이. 의자.
아. 왜?
의자 좀 사라 좀. 아, 근데 이거 그, 아 진짜 근데 봉주이 집보단
아니 아니 사람 많이 앉을 땐 이걸 이거 좋아.
그치.
좋다 그래도 이거. 어.
이거 의자 이거 비싼 거야.
그래?
어, 비싸.
응.
비싸 보여. 빰, 빰, 빰.
아, 일단은 그러면은 이게 시버 양의 거 여기 약간 계란, 아, 지금 안 보이네.
네네네. 그렇죠.
아씨. 사실 얘가 메인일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이게 이게 시버 양 메인. 그리고 이게 우리 민국이 형님의 약간 루치기.
그렇지. 저죠. 네.
루치기,
두루치기,
루치기.
두루치기,
루치기.
이렇게.
두루치기.
촉촉아 너도 먹어봐야지. 이.
심사해 심사.
척척, 척척.
근데 이거 지금 대결이잖아요.
네. 네네.
이거 민국이 형이 지면 화장, 티버가 지면 센 거.
화장해야 된다든가. 네. 생얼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
다음에 오빠 집에 가든지 해서 내가 오빠
네. 어.
아,
화장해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빠가 내 화장 지워줘.
인정 인정. 둘이서 하면 되겠네.
와, 내 여자 화장 지워본 적이 없는데 일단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아, 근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 화장 지운 거 많이 봐서.
일단은
아, 진짜로?
어.
일단 나보다 먼저 촉촉이 let's go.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촉촉이. 특별 심사위원 촉촉이, 촉촉이 let's go.
적셔!
아니 그니까 아니야, 하나씩 먹고 나서 물로 약간 입, 그 입 헹굼 같은 거 합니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물 여기 있다.
오케이, 물 헹굼 같은 거 해주세요.
아니, 죄송한데 숟가락 없나요?
촉촉 촉. 아, 숟가락 제가 씻어올게요.
숟가락. 오케이.
아, 일회용, 일회용도 있다. 일회용.
어, 소리 같네. 아니 개인적으로 비주얼로 봤을 때는 어떤 거 같아? 기, 비주얼로 봤을 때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 비주얼만.
비주얼은 약간 이쪽이.
어. 아, 냄새. 스멜 스멜. 야, 좀 내 거라 좀 해줘. 나 힘들어.
오, 오,
맞지? 장난 아니지?
오.
진짜라니까. 백센세는 거짓말 안 해요. 냄새 장난 아니야. 진짜 파는 냄새 나지.
약간 가까이서 맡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 앞접시인데
다르네.
이거라니까. 어.
더러우니까 그냥 흘리는 거 받치는 용으로만 쓰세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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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아, 아, 우리 스타일, 우리 스타일로 햇반 남은 접시로 앞접시 먹자.
더러 먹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아, 이건 너무 더러운데.
아, no problem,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고양이 털만 없으면 깨끗한 거예요.
마이너 감성, 마이너 감성, 마이너 감성 인정.
예. 고양
마이너 감성 인정.
마이너 감성, 마이너 감성.
오케이, 고양이 털만 없으면 깨끗한 거니까. 어. 음.
그리고
이거 내가 근데 버려놓은 건데 다시 가져왔어. 아, 미치겠다, 이거 봐.
숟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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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요?
여러분, 여, 여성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유니세프야 여기.
<laughs>
<laughs>
이,
일단
오케이 오케이. 거기 거기서 먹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내 계란말이 간을 안 봤다.
아!
진짜로.
그 나도 근데 나도 간을 안 봤어.
계란말이 간을 안 봤다.
오케이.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빠밤 삐라비비 삐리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오케이. 아니 그 입으로 한번 헹궈 주시고 다음 거 먹을 때 다른 음식 먹을 때.
아니죠, 이거까지 완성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먹는 거니까 저거는 오케이.
제 메뉴의 완성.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asty tasty good tasty good
가, 가운데 거 드시죠. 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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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다 먹고 나서 저 설명해 주시죠. 다 먹고 나서. 아, 저격수님 얻어주시고요.
그거 드시죠. 그게 좀 뭔가 머스타드와 짠짠 짜자잔 짜잔. 간을 안 봤.
오케이. 평가는 다 먹고 나서 모든 거 다 먹고 나서 주세요.
아, 왜 저러지?
평가.
잠시만요.
tasty good tasty good.
오케이.
어, 오케이.
자, 아예 물 한번 헹궈 주시고 이제 제 거는 먹을 때 물 한번 헹궈 주세요.
아, 물 한 번.
아, 물 한번 원래 그래야 줘야 돼.
헹구기 스킬 헹구기 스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 짜요.
방금 뭐 뭔가 탄식이 들렸거든요. 오케이.
이거 밥 없죠? 밥 없어서 존나 짜죠?
제 거는 국물도 한번 먹어주세요. 국물도 아시겠죠? 고기랑 국물도 한번 먹어주세요. 나중에 숟가락으로.
개짜겠죠?
음.
오, 좀 일단 크게 떴어요.
이렇게 한번 먹다.
오케이 크게.
크게 떴어요. 오, 오 약간 몽군 닮았다. 어, 어. 아,
<laughs> 막 욕할래 했는데. 오케이.
Tasty good? Tasty good?
뭘, 뭘 몽군이야.
아니 표정을 모르겠는데 약.
존나 남캔급이구만.
어. 그 진짜 잘생겼어. 너는 내가 봐서 잘생긴 것 같아.
아니, 남캔급.
아니 진짜 잘생겼어.
아니, 저 오빠 구라예요. 이런 여자.
아니 근데 진짜 내가 한마디 진짜 너는 어 음. 자 이제 얘기할 수 있나요?
오, 오, 오!
어 잠깐만. 어 이거. 야 잠깐만요. 오케이. 아니 평가를 듣고 나서 누구 승 이렇게 해야 되나요? 평,
그쵸?
아,
이유가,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죠.
평가를 듣고 나서. 오케이 타당한 이유가 있고.
저,
아, 일단, 일단 얘기하지 말아봐. 오빠 딱 먹자. 일단
아 마지막에
아, 나 먹고.
얘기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한 번 해?
오빠.
오케이.
어.
오케이 마지막에 한 번 해.
오케이.
어.
마지막에 한 번 해. 오케이.
하고, 이렇게 승자를 콕 이렇게 하는 걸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냐 이게. 와 미치겠네.
자부합니까? 맛을 자부합니까?
아 전 진짜 저는
맛 잘 만들었습니까? 저 어떻게 완성품 만족합니까? 오케이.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절기.
딩동댕동.
오케이.
척척 박사님.
척척 박사님 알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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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부터
자자.
숟가락 새거, 새거 꺼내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새거 새거.
어.
따뜻한 따뜻한 부분 드시죠.
햄 많은 부분. 햄 많은 부분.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제가 떠드릴게요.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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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폴폴 나오는 햄 햄 햄 햄인정?
아, 햄, 햄 많은 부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와, 먹여주네.
맛있잖아.
아니 근데 저 표정에서 너무 오케이.
거짓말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거짓말하지 마.
아니 근데 같이 먹어야 됩니다. 나중에 이거 그 먹고 나서 해야 돼요.
오빠 나 시집 갈 거야.
오케이.
시집 가야 돼.
일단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일단 확인.
그다음에 저 계란말이. 오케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케찹 제일 적은 부분으로.
오케이, 계란말이.
오빠. 오빠 거짓말 하지 마.
아, 오코노미야끼 아니죠?
방송이라고.
<laughs> 잠깐만, 나도 확인.
오빠 거짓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로 한번 헹궈 주시고요.
일단 확인.
그다음 제 거.
아, 일단 확인.
오케이. 물 한번. 오케이.
저 저거 저거 꺼야겠다. 어디서 소리 나나 했다.
아, 오케이. 내가 끌게, 내가 끌게. 어떻게 끄는 거야?
거짓말 하지 마.
어떻게 끄는 거야?
일단 이거 일단.
오케이. 그다음에 저 저는 먹을 때 국물도 한번 먹어주세요. 저도 소, 소스 소스도.
아, 음.
예, 숟가락으로.
만만히.
아 근데 기름 졸라 떠 있는데 국물이에요.
예? 아, 국물 먹지 마세요. 그러면
아,
오!
아, 국물 먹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아,
기름에 거의 고추기름이 떠 있는데요?
이거 저승으로 보내려고 하는 줄 알았네 방금.
오케이.
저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믹스해서 먹을게요.
예. 믹스 어떻게 믹스요?
일단 사막 고기 하나 깔고 갈릭, 갈릭 하나 깔고
사막? 오케이. 좋아. 야, 이 쌈 쌈까지 있으면 맛, 맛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양상추 이렇게.
하율이 오고 있어? 빨리 온나 다 먹기 전에. 따따블 먹어.
뭐야 이거? 아, 표정 알 수가 없어.
이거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일단 촉촉이부터 심사평 한번 말해보세요.
어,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뭔지 모르겠어. 어, 어.
아니야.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어땠습니까?
코카인 들어가서 그래.
일단 맛 확인 기억나나요? 방금
네, 다
오케이,
먹었던 거 다
기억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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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맛의 그 촉감이나 그 질감 다 기억나요?
다 기억나죠.
오케이.
오케이. 이유 이유까지.
일단 김치볶음밥.
예.
다 그냥 뭐 다 따로 노는 느낌. <laughs>
뭐가?
약간, 약간 섞이지 않았나요, 그들이?
그 있잖아요.
뭐가?
그 아, 아, 아시는 분들은 알 텐데
어, 오케이.
뭐가?
김치볶음밥인데 김치랑 같이 안 먹으면 좀 이상한 약간 좀 밋밋한 그런.
아, 아, 약간
아,
예, 예.
싱겁고 약간 그런 느낌.
아,
어.
김치랑 김치랑 안 먹으면 밋밋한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 계란말이 있네요.
네가 김치를 같이 안 먹었겠지?
어, 심사에 비하면 안 됩니다. 비하면 안 돼. 오케이. 자, 그다음에 계란말이.
란마리, 란마리,
계란말이.
계란말이.
어.
에그마리.
아 추워.
이제 케첩과 머스타드의 조합은 좋았어요.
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근데 그 맛이 사라지고 나서 그냥 같이 계란도 그냥 사라져 버려.
아, 너 입에서 녹았다는 뜻 아닙니까? 입에서 녹았다는 뜻 아닙니까? 실수하네.
계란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아, 소스 맛이 끝나자
입에서 녹은 거 아닙니까?
음, 네.
계란도 사라졌다. 소스가 끝나고 계란도 사라 동시에 사라진 상황.
아, 오케이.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제 거죠.
아 잠깐만, 점수로 한다면 약간 몇 점 정도?
예, 왜요?
십 점 만점에.
백 점 만점 이렇게 해야 돼. 아, 십 점 만점.
십 점 만점.
십 점 만점.
십 점 만점에
이거 몇 점, 이거 몇 점, 합이 몇 점.
김봉 몇 점? 김봉 몇 점?
그래도 한 정성을 생각해서 예.
어. 네.
이랑
오 점 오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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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
합의 십 점, 합의 십 점 인정. 만점
오케이.
오 점.
인정.
아, 하...
약간 후하네 심사위원이.
오케이.
아, 근데 그것도 생각해줘야죠.
왜?
플레이팅.
Rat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뭐 성향이니까 심사위원의.
어, 어, 네, 신경 쓰지 마시고 그다음 제 거 평가해 주세요. 이제 제 거. 네.
깔끔하게 만든 점.
됐고요.
합의 십 점
예,
<laughs>
인정.
예.
대구, 예, 오케이,
이거는 이제
합의 십 점, 합의 십 점.
오케이. 제 거, 제 거, 제 거, 제 거.
이거는 이제
예.
진짜 백 선생님의 맛.
와.
와! 그분이 오셨다 마인드?
야, 잠깐만 봐.
내 뒤에는 진짜 그분이 있어.
그분이 왔다고?
종원 형님이 있어, 진짜로.
아까 진짜 설탕 더 넣은 게 진짜 신의 한 수.
예. 신의 한 수지.
아, 어드바이스 어땠습니까?
봐봐. 진짜 어디 봐도 최고입니다. 역시 우리 심사위원 형님이
아, 오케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맛있지. 솔직히. 진짜 먹어봐봐.
레시피 백, 레시피 십 점으로 그냥
어. 예.
존나 단데?
무조건 만점.
존나 단데, 진짜.
아!
이거 드셔보세요.
<laughs> 난 일단 일단은 저기 아, 아, 심사 되면 안 돼. 아, 심사 되면 안 돼요. 아, 심사 되면 안 돼. 자, 그다음 맥킴 맥킴 씨 여기 앉아서 한번 평가해 주시죠. 오케이, 맥킴 씨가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제가 왔다고 끝난 건 아닌 건 아시죠? 지금 또 특별심사위원 한 명 달려오고 있거든요.
아, 또 와요? 아, 진짜로요?
어.
근데 오빠 일 대일이 되면 <laughs> 그런 가능한 거 아니죠?
아, 지금 그러면 일 승?
내가 일 승이죠. 제가 일 승이죠.
일 승. 오케이, 오케이.
근데 솔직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일단 솔직한 평가.
아, 그렇지.
근데 점심 때 먹은 거보단 맛있다.
그럼 아까 뭐지? 피버 먼저 했으니까 저는 이거 먼저 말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은 처음에 의심을 많이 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왜냐면 만들 때 이 버무릴 때 요게 좀 어지러웠는데 완제품 특히 그리고 이게 진짜 제육볶음 그 두루치기 스멜 계속 계속 올라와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네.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먹었을 때 아까는 설탕 넣기 전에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좀 고기 맛 씹히는 게 좀 그거 심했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설탕 넣고 난 후 완성된 제육볶음
아, 진짜.
김밥 시네마 그 느낌.
아, 진짜 김밥 천국.
아 리얼리 리얼리 김밥 시네마 느낌.
와, 그 최고의 맛 아닙니까, 그게? 좋다, 좋다.
막말로 그리고 이거 한 잔 떴을 때 바로
어.
어, 근데 죄송한데 코,
술 땡기는 상황.
와, 맞 진짜 맞지?
코카인, 코카인 들어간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밥도둑. 밥까지 막, 막말로 밥까지 말아먹을 수 있는 상황.
와! 아니 진짜 장난 아니야. 손맛이야, 이 음식은.
아, 미쳤어!
아 진짜
아니, 근데 그
손맛이야.
여구.
자기 코카인만 밥도둑 아닙니까?
어.
남의 코카인데요?
아, 장난 아니야.
약간
어.
아 처음 처음
disgusting 하지 않나요?
어, 난 좋아.
맡아봤는데 조화가 잘 이루어졌어.
아, 밥도둑이야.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모든 게 좋아야. 그렇지. 어.
그리고 이거는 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아까 근데 진짜 제가 봤을 때 요리의 천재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어. 예, 예.
탁탁탁탁 사젓가락으로 탁탁 정성하게 뭐 삭삭 썰어놓고 계란말이도 모양도 만들고.
아, 너무 방송하신다, 이 오빠.
아, 방송이 아니라 일단은 플레이팅은 진짜 좋아요.
<laughs> 아니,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예. 어, 어, 그렇죠.
잘하고 모양 내기 이거 아까 그리고 아까 옆구리 터졌을 때 바로 리페어하는 모습 보셨죠?
그렇죠. 예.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런 센스들.
네.
음식 센스는 좋은데 약간 간의 센스, 약간
예.
좀 너무 짠데, 근데?
혀가 약간 마비되지 않았나.
내가 싱겁게 먹어서 그런가? 아, 많이 됐다고.
아, 근데 음식은 음식은 간이긴 하지.
아니 마, 마, 마비.
아,
어.
아, 마비되지 않.
마비됐다고.
왜냐면 이걸 쓱 먹었을 때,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우리가 먹는 김밥 천국 맛이, 아니 김치볶음밥 맛이 안 나요. <laughs> 그리고 김치가 뭔가 이거 이거 아니 그냥 아니 이거 생김치 넣은 거 아니야?
김치는 사왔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근데 그 김치가 그 김치밖에 없는데 어떡해.
아니 볶음 김치 맛이 안 나고 생김치 맛이 나.
아,
그리고 스팸 스팸도 뭔가 웬만하면 스팸 맛있거든? 근데 이게 스팸이 뭔가 이거 스팸만 씹어 먹어야 맛있는 느낌?
그렇죠.
밥이랑 먹으면.
그러니까 그냥 한 마리 따로 논다 이 말이야.
나 집에 갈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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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야, 아, 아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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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계란말이는 이건 좋았는데, 근데 아까 제가 약간 저희가 조미료 좋아한다 했잖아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약간 너무 투머치하지 않았나 이 소스들이. 아무리 덜 묻힌 부분으로 줬다고 해도 딱 먹었을 때 입에서 토마토랑 <laughs> 허니 머스타드 맛밖에 안 나는 느낌.
아, 근데 그거는 오빠 집 케찹이랑 머스타드가 이상한 거예요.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아니, 밥 반찬이다. 술안주잖아요, 오빠.
아, 미치겠다 진짜. 어,
술안주잖아.
그거 왕 계란말이에다 그렇게 하는 거지. 그 계란말이에 누가 이렇게 많이 넣어? 그럼 이제
어, 아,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나, 나간 소리야.
점수로 치자면 약간 요거는
어, 예,
정성 두 개나 있는데, 오빠.
정성, 정, 정성,
어, 정성.
어, 오케이.
정성 인정하고 요리해서
오빠를 생각해서 내가 먹여주고.
오케이 오케이 점 이, 점 삼, 점 오,
점 오? 그게 뭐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오죠.
점 오가 뭐야?
와, 이거는요, 이거는요.
이거는 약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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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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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안 해!
아 잠깐 잠깐 그럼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먹지 마, 먹게 먹어야 돼. 어, 어.
일단 치워줄 의향 있나? 그러면 오케이 그럼 영 점 칠!
아, 그럼 저 오빠 설거지까지 다 하고 하지. 아, 씨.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 거는 제 거는요. 예,
이거는 진짜 농담 아니라 야식집이다.
예. 아, 진짜로, 예.
시켜 먹고 싶은 상황.
지금 정도 맛있죠.
아 진짜 괜찮아요.
아, 진짜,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팔 점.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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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게 맛있어.
야!
이건 맛있어. 너 먹어봤잖아.
맛없어!
아, 왜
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이거만 먹을 거야.
이거 한번 더 먹어볼까?
아, <laughs> 아 나도 뭐, 아, 도대체 얼마큼 그렇게 아, 나도 한번 시도해볼게.
아, 심, 서로 심사위원분들도 하나 먹어보세요.
아이고, 백 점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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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게 감사합니다.
맛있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오, 이 오빠들 오버하는 거야.
아 근데 김, 아, 스팸은 맛있거든. 김치가 맞죠?
김치, 김치가 그건 걸 어떡해.
생지, 생지. 전라도식으로 표현하죠. 생지. 익은 김치가 아니라 생지, 생지예요.
아, 맛은 있는데.
생지, 생김치.
아, 맛은 있어.
아, 또 하나뿐인 십억에 누가 뭐래도 티버승이라고.
아! 아, 저것도 맥주 응.
감사합니다.
내
아니.
마음속에 저장.
마음속에 주장.
아니.
<laughs>
그 김치가 조금 약간 맛이, 아,
아, 이리 왔다.
아.
약간 김치만 그렇지 맛은, 아, 어,
근데 저는 진짜 억울한 게 다 완제품을 사서 섞은 거밖에 없어요,
아 근데 내가
어,
제가.
봤을 때 이 김치를 볶,
어.
섞은 죄밖에 없어요.
볶은 다음에 했었어야 됐어. 선,
아, 약간, 어, 볶음 김, 그렇지, 그렇지.
하유라!
선 볶음 후 그걸 했었어야 돼.
그렇죠.
왔어.
처음 와봤어?
H율, H율 떴다.
우와.
아, 진짜?
H율 떴다. 야, 얘 세, 세 번째, 세 번째
와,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이거 뭐야?
심사위원 바로 오세요.
어떤 거?
아 뭐야?
하유라.
와!
오, 인정 인정.
와! 빰!
빰빰빰
빰,
빠밤.
빠바바밤.
빰, 빰.
머리 감고 온가 봐.
야, 방금 왔네. 급하게 왔네.
아니, 온 김에 빨리 한번 심사
하유라.
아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이거 심사.
언니 이거 이거 먹을 거.
뭐 뭔데?
어, 뭐, 뭐지, 이거?
맞아.
뭐야 뭐야. 아 주전부리.
아이스크림 사왔어?
와, 대박.
이야.
어. 앉아봐, 하유라.
새거 새거라네.
하유라 앉아봐.
오케이.
네, 저 진짜 지금 꼬라 꼬라지가 말이 아닌데.
하유라. 하유라 앉아봐. 머리 머리 감고 바로 왔네.
아, 네.
안 넣어주세요?
왜 떨어져?
어 이거?
안녕하세요.
하이하이.
아, 아 앉아도 안 앉으면 안 돼.
왜?
예? 왜요?
이거 앉 앉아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그거 하는 사람.
어 심사위원석이야.
어, 심사위원석이야, 심사위원석.
뭐 뭐부터 먹으면 될까요?
일단 김치볶음밥부터.
아니야, 이거부터 먹어.
아이, 김치볶음밥.
이거부터 먹어.
아, 이건 누가 만드신 거죠?
It's me. 저요.
It's me.
어, 긴장되네.
아 일단 식사하셨습니까?
아, 아, 네, 저 연어 스테이크 볶음밥 먹고 왔습니다.
아 뭐 이미 일단은 한 그릇 때리고 온 상황?
와, 아 너무, <laughs> 아 너무 벌써 먹고 와, 벌써.
아!
어.
하지만 무리 없죠.
팔천오백 원짜리.
팔천오백 원짜리?
H율이야.
<laughs>
팔 점 오, 팔
오
오케이.
점 오.
일단 퀄리티 있는 거 먹고 왔네.
자, 먼저 이렇게 고기랑 야채도 함께.
약간 식었긴 했는데 이거.
역시 먹을 줄 안다.
아, 원래 음식은 식어도 맛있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안다.
존나 짬, 존나 짬, 존나 달고 존나 짬.
아니, 아니, 아니.
존나 달고 존나 짬. 기름 개 많음, 살 개찜 이거 기름 많아서.
숨길 수 없죠, 표정? 바로 시...
맛있는데?
봐봐, 바로 맛있다잖아.
오, 오, tasty good, tasty good.
Taste good?
응, 맛있어.
그거 진짜 맛있다잖아요.
오, feel so good, feel so good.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만 드시고 이제 요거 드시면 돼요, 이제.
근데
네.
짠데 밥이랑 먹기 good.
짠데?
아,
아, 밥 반찬 술, 술안주
음,
아 맞아.
진짜로.
근데 이거 땡기더라.
오케이. 아, 진짜 땡겨.
이건 누굽니까?
진짜 이거 땡겨.
이거 두 개 내 거. 아, 내 건 줄 알았다. 저 시그니처 십억에랑 하나뿌 일일오 개랑 사일오 개요.
어, 긴장된다.
빨리 밥 먹어.
와, 표정! 야, 표정! 나 방금 봤어! 나 표정 봤어, 나 지금! 야, 이거 캡처해봐, 이거 진짜!
실화야?
캡처해서 올려봐. 진짜 표정 봤어, 방금?
아니,
와, 나 깜짝 놀랐어, 지금.
맛있어!
아니야.
아니, 되게 잘 말았는데,
케찹이, 케찹 때문이지. 이 케찹이 주둥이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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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혀서 와 이렇게 나왔대 너.
<laughs> 냄새를 막. 잠시만요. 자, 냄새.
난 뚜리밥만
자, 입에 들어갔죠?
찌빠바 선생, 찌빠바 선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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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표정. 야, 표정 캡처하세요, 지금.
어, 오케이.
어, 약간 차, 아!
어?
믹스, 믹스를 시도합니다.
뭐야, 뭐야, 어, 믹, 믹스, 뭐지?
믹스를 시도합니다. 약간 일단 싱거운 느낌이 왔다는 거죠.
음.
십 점 만점에 팔 점.
어, 팔 점.
팔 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 점.
테이스트 팔 점. 나랑 똑같은 점수.
네.
후한 점수.
알라. 알라. 알라.
아, 일단 제가 저희 점수 말씀드릴게요.
알라. 알라.
촉촉이가 이거 오 점.
여기서 입 연다 내가.
이거 몇 점이었지?
나 지금 입 연다 하유라.
십 점, 십 점.
십 점.
네.
저는 여기 영 점 칠 점 줬거든요.
여기서 입.
<laughs> 잔인해! 잔인해! 오케이.
내가 여기서 입 연다 하유라.
어?
뭐 하는 거야? 왜?
입을 열어요?
입 연다. 잘 말해라. 입 연다.
시청자분이 지금 냉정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지금?
지금 몇 분 계시나요? 몇, 몇천 분 계신데
지금 천, 지금 한 거의 이, 이, 삼천 분 계신데.
언니가 입 연다.
아니 근데 죄송한데 몇 숟갈 드시고 아니
아, 지금 연어 스테이크
아니, 아니, 먹어봐야 되나
밥 먹고
볶음밥 먹고 왔다고 하지
봐.
오셨다면서요?
먹어봐야 되나, 맛을.
않았나요?
아니, 방금 밥 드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원래 몇 번 먹어봐야 알아요.
아, 뭐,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냉정한 심사.
오케이.
지금 티순실의 압박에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희순 씨 그 조종하지
입 연다.
아니, 이런, 이럴 때일수록 공정한 사회 가야 되면 공정한
마.
야.
사회로.
근데 저는
오케이, 오케이. 아, 화, 네.
이렇게 밍밍한 맛을 좋아해요.
아, 밍밍한 맛.
왜냐면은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약간 강렬하게 짧게 후루룩 먹는 것보다 이렇게
아. 아니,
그렇지.
두고두고 먹는 걸 좋아해요.
나 요새 그 절밥, 절밥을 즐겨 먹어서 그렇지 내가 요새.
아, 도, 도대체 무슨, 무슨 얘기를.
아니 근데 아 내가 내가
죄송한데 근데 표정에서 숨길 수가 없는데.
아니죠,
저번에
예.
아니죠.
어.
닭발에 소주 까는 거 봤어!
사실대로 말하고 있죠.
저번에 어디서 계속 깠냐!
같이 깠어!
와!
같이 깠다고!
아니, 사기를 치시네.
저번에 닭발에 소주 한잔 까는 거 봤는데.
티순실 인정, 티순실 인정.
음.
십 점 만점에 팔 점, 십 점 만점에 사 점?
어.
아, 삼 점. 십 점 만점에
뭐라고? 자, 저 여기서 여러분, 여러분 삼천 분들 잘 들으세요.
구석에 찌질이 구석을 하는데요? <laughs>
잘 들으세요. 자, 일단 몇 점?
아니, 뭐길래 이런 거야?
일단 몇 점? 일단 몇 점?
일단 몇 점?
아니 뭐길래 이런 거야.
아, 너무
자, 본인 어 다시 묻네요?
아니 밥.
십 점 만점에
어.
어디가?
삼 점?
아, 우리 소희가
아, 아이고,
아, 또
육백칠십이 개.
육칠개, 육칠개.
예, 감사합니다.
저거는 뭐야, 육칠?
다 필요 없습니다.
육칠이는 뭐야 뜻이? 나 모르겠는데? 아,
율끼리게.
아, 율끼리.
율키리가 와.
끼리끼리, 끼리끼리, 율끼리,
어, 이거 돌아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끼리끼리, 율끼리.
어? 뭔
돌아야 되는데.
아, 오케이, 가자.
뭐라고요? 다 다 다 다 열 바퀴 돈다고?
열 바퀴, 열 바퀴씩.
아, 씨발.
아, 나 난이도 난이도 많은데 큰일 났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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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팔 점.
열 바퀴씩 코하고.
오케이.
오케이.
열 바퀴씩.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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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율이랑 누구랑 어,
넷,
넷,
넷, 다섯,
제가 다 봤어요. 사상에서
다섯,
여섯,
사상에서
여섯, 일곱,
일곱,
전화유리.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아!
야, 아, 아, 어지러워.
야! 와! 육킬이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와, 아, 대박이야.
어, 율끼리.
아, 대박이야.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아니, 다들 안 어지러워요?
아니, 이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이거 참고 있는 거야.
어지럽다는, 어지럽다는,
참고, 일부러 참고 있었어 지금.
나 니 발 밟았어. 괜찮나?
어지럽다는,
밟았어요?
어.
못 느꼈어요.
어, 자, 하율이 발에 꽃털 붙어있네.
어지럽다.
어?
꽃털 밟았다니.
아,
아,
아, 개극혐이야.
아, 치워야 될 거 아니야.
하율이 꽃털 밟았어.
네, 레옹이, 레옹이 털, 레옹, 아, 레옹이, 레옹이,
어?
레옹이 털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수사
아니야.
아, 레옹, 레옹, 레옹,
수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레옹,
아, 더러워 죽.
아니야, 아니야. 꽃털 밟았어.
레옹이, 레옹이, 레옹이. 야, 레옹아, 또 털갈이 시작했니?
아니, 이럴 이럴 때는 고양이 타요.
이렇게
아, 아,
일단 앉아, 일단 앉아.
닿아버리네.
아,
아, 뭡니까 이거.
앉아, 앉아.
이렇게 닿아버리네.
레옹이, 레옹이, 아, 레옹이, 레옹이, 레옹이.
먹자. 야, 이거 근데 다 식어서.
아니, 여기다 그러면은 우리 또 하율이까지 왔으니까
네.
응.
진솔하게 한 잔씩 때리자.
아,
아, 좋다, 좋다.
야, 그,
시원하게?
제가 술 먹고 오늘 다 불도록 하겠습니다.
여 아니 주문 받을게. 오메빠 오늘 임시 휴업인데 주문 받을게요.
네.
응.
What's the, What's the alcohol? Do you want?
좋은데. 아, 대장부 남은 나 대장부 남은 먹어도 돼요?
좋은데, 오케이.
어, 나 장부 줘.
장부, you you want to do?
저 장부 먹을게요.
복분자.
칵테일까지 가능한 상황.
복분자.
나는 그때 스크류 그거.
스크류 스크류 키스, 오케이.
아, 스크류 키스.
스크류키스도 있어?
복분자 없으니까 통일하세요.
스크류 키스 진짜 맛있지.
아, 그러면은 칵테일.
스크류 키스. 칵테일 메로니스.
아, 아.
아, 오케이.
메로나 들어간 거. 개 맛있음, 개 맛있음.
오케이, 오케이.
스, 소주는 tiny little thing만 넣어주세요.
아, 화장 마저 할 거예요.
아, 리, little thing? You you 약간 독하게 연하게.
하율이 독하게.
하율이 독하게?
저
독한 년이에요.
아, <laughs>
<laughs> 오케이. So so 보통 보통 연하게.
독한 년. 그거를 그렇게 잘, 어, 어휴, 독한 년.
그거를 그렇게? 그거가 뭐죠?
내가 술 먹고 다 불 거야. 이거 누구 숟가락이지? 그냥 먹을게요.
아, 이거 지금 먹어도 되는 거야 이제?
아, 먹으면 안 돼요?
배고프다. 아, 먹어도 돼.
아, 먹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 촉촉아. 김밥 좀 줄까, 개새끼야.
아, 아, 욕을 하지 마. 오케이.
그러고 보면 촉촉이가 제일 점수 후하게 줬네. <laughs>
나도 한번 먹어보자.
나, 아, 나 앞머리 넘겨서 그래.
어, 맞네.
음.
화장 좀 제대로 하고 올걸. 미안해.
음, 괜찮아, 예뻐.
물, 물, 물.
어, 난 너무 짠데, 이거.
이거?
응.
진짜? 그냥 괜, 괜찮은 것 같은데?
난 짜서, 짜서 별로라고 할 뻔했어.
아, 짜서?
짜.
음.
응, 유리, 아, 유리 오니까 민구 오빠 단단해졌대.
나 스네이프 교수 닮았대.
아, 아니야. 에?
스네이프 교수.
해리.
음.
밍미 포터?
해리.
아니, 나, 나 안 단단해져.
오빠는 약간 단단한 민국 말고 말랑한 민국으로 바꾸면 안 돼요?
왜?
뭔가 그게 더 잘 어울려. 단단한 민국보다
아니야, 이 오빠 단단해. 말랑한 거 좀 약간 가오가 안 서잖아.
뭐가 단단한데요?
가오가 안 서잖아.
어? 뭐가 단단하냐고? 아, 나 예전에 저 수- 수비할 때 피- 아니 피
항상 단단해?
우리 하면 안 돼! 우리끼리 하는 말 하면 안 돼!
아니 허벅지가.
어, 아 허벅 아 허벅지 아 허벅지
음, 인정.
아, 뭐 생각하신 거예요?
저 아니 나 생각 안 나 진짜 허벅지 단단해. 여러분 보세요. 아 이거 아니야?
아니, 안 드세요.
안 단단해요?
말, 그것만은 말랑한 민국이니까.
음. 아니 근데 죄송 술은 언제 오나요? 아 술 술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 근데 집주인 일 시켜놓고 우리끼리 먹어도 되나요?
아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어.
할배다리래. <laughs>
할 내가 어떻게 할배 다리에 여러분들 저 진짜 탄, 튼튼한 다리인데 사이클만 한 시간 타는데.
진짜?
그럼
응?
약간 보태서
두 시간 타요, 오빠.
두 시간을 타야 돼?
밖으로 두 시간 무겁게 하고 두 시간 타요.
안 돼, 안 돼.
아니 어떻게 나 한 번 운동 한 번도 안 한 내 다리보다.
내가 두껍잖아.
아, 다리 허벅지 좀
아이.
아니야?
있네. 조금 있네. 조금 있네. 그래.
아, 저 가발
누, 누구보단 있네.
저 가발 아닙니다, 여러분들.
누구보단 있겠어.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는 누구보다 있겠어.
누구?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나도 모르겠는데 누구보단 있겠어.
음.
우엉 아니야.
음. 그러시지, 그러시지요.
그분은 자기가 자칭해서 말하잖아. 감전동 아나콘다라고.
아나콘다?
아나콘다고?
아, 아 근데 그럴 것 같긴 해. 내가 봐도.
어, 나는 그 얘기 아니고 허벅지 얘기한 건데. 글쩍글쩍. 하류는 좀 더 다른 걸 생각했네. 글쩍글쩍.
아 캉두이 새해 고맙다. 음. 죄송한데 김치볶음밥 왜 아무도 손을 안 대?
허벅지 얘기한 거. 제가 먹고 있습니다.
알겠어. 음.
왜 안 잘라져 있지? <laughs> 하율이 갑자기 당황했다.
근데 뭔가 얘가 더 맛있는데 뭔가 얘한테 더 손이 가네.
근데 끌리긴 해. 이게 은근히 끌려요. 이 맛은 근데 이거랑 두 개 조화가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응.
아니, 수로면 이거 먹, 먹겠다.
응. 맞아 맞아.
음.
이건 햇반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햇반에 그냥 쌀밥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아, 밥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먹고 뛰면 돼.
안 돼요, 잠깐만요.
기땡이, hi hi 기땡이. 제 새 열혈 졸기탱입니다.
응?
오늘 낮에 열혈 달았습니다.
어, 근데 언니 모양 예쁘게 잘 자랐네요.
어째?
응.
그거까지 가산점 있어야 했는데 뭘 모르네 이 사람들이.
오늘 볼터치 했네요.
손님들 반갑고.
응. 섹스 어필 발랐는데.
오!
야?
야, 이거 와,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
Good.
야, 스크리키스.
Good. Good, good. 야메 is 야메 is 깍대기 깍대기 바텐더 오메바 바텐더.
아, 오늘, 오늘 다이어트 포기해야겠다.
아, 요 정도는 괜찮지.
아, 추석 끝나고 원래 이 정도 하는 거야.
아, 십구 걸어야 된다. 십구.
응, 식구 걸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급식들, 노 비로그이충들, 안녕! 내일 보자! 씻고 간다.
야메바 오케이.
야매빵.
십구 걸게요, 손님들.
아, 소주 세 갖고 왔어 내가.
소주 먹던 거.